부정맥도 있으시고 다리 힘도 빠지고 머리도 멍하시고 결정적으로 이제 안검 황색종이 있으세요. 환자분 콜레스테롤의 이상이 생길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다.
치매 예방도 있을 것 같고 괜찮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저도 관심이 좀 있고 그래서.
네. <laughs> 특히 뇌나 심장에 혈관이 많이 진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. 왜 이렇게 머리가 멍하고 다리도 좀 힘이 빠지고 부정맥도 왔느냐? 통합치의학 전문의 류지헌입니다. 안검 황색종이 있으세요. 미국 심장협회에서 심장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위험 요인으로 발표한 증상입니다. 콜레스테롤의 이상이 생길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다. 부정맥도 있으시고 다리 힘도 빠지고 머리도 멍하시고 왜 이렇게 머리가 멍하고 다리도 좀 힘이 빠지고 부정맥도 왔느냐? 혈관이 망가진 것이다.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. 그리고 지금도 피는 잘 흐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잘 살고 있지만 이게 좁아진 것이다. 특히 뇌나 심장에 혈관이 많이 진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. 혈관을 젊게 만들어주는 치료, 줄기세포 치료입니다. 줄기세포 치료를 하게 된 이유가 뭐 때문이죠?
치매 예방도 있을 것 같고 지금 몸이 좀 안 좋으니까.
근데 결정적으로 두 분의 누님께서 <laughs> 줄기세포 치료를 먼저 하셨어요. 그죠?
네, 괜찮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저도 관심이 좀 있고 그래서.
네. <laughs> 내가 머리가 좀 맑아지는구나. 일할 때도 일의 능률이 쫙 올라가겠죠.
네.
기억력이 올라가면 당연히 일의 능률이 올라갈 테니까 경동맥 줄기세포 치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